지난 십일일 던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서는 단발머리로 변신한 현아의 모습을 볼 수 있다. 화장기 없는 모습으로 등장한 현아는 꽃무늬 바지와 탱크톱 차림을 입고 글래머러스한 몸매를 뽐내 이목을 집중시켰다. 그러나 이보다 더 사람들의 눈길을 끈 건 던이 사진과 함께 남긴 글이었다. 던은 현아의 사진에 예쁘다, 예뻐 등의 글과 함께 머리를 자르는 여자 이모티콘을 배치하며 사랑꾼 면모를 드러냈다. 그간 던은 현아에 대한 사랑을 직접적으로 많이 표현한 바 있다. 웹예능 터키즈 온 더 블럭의 현아와 함께 출연했던 던은 저는 현아와 헤어지면 사랑 안 한다라고 말했다. 또 그는 웹 예능 아임 파인 땡큐 앤 유에서는 예쁜 걸그룹이 많은 방송국에서 다른 연예인은 안 보고 오직 현아만을 주시한다고 피력하기도 했다. 이 같은 던의 해바라기 같은 모습에 두 사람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무려 오 년 동안 사랑을 이어올 수 있었다.